안녕하세요. 히기킹입니다. 오늘은 원통 브리오쉬 뜨는 방법을 상세하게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제가 지금 모자를 하프 브리오쉬로 뜨고 있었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그냥 브리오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냥 지금 보시면 그냥 일반 고무코처럼 한 줄씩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자, 처음에 겉뜨기 떠주고 안뜨기 그대로 실 걸어준 상태에서 안뜨기 빼주시고 겉뜨기 그대로 떠서 안뜨기에 두 줄이 걸릴 수 있도록 자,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죠. 다시 실 앞으로 감아주고 안뜨기 빼고 겉뜨기 다시 떠주고. 기본 브리오쉬 뜨는 거 요 부분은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근데 원통 뜨는 걸 조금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일단 요거도 몇 번 보여드릴게요. 실 앞으로 와주고 안뜨기는 빼주시고 그대로 겉뜨기 떠주면서 안뜨기는 항상 두 줄이 걸릴 수 있도록 안뜨기 빼주시고 겉뜨기 떠주시고 안뜨기 빼주시고 겉뜨기 떠주시고 안뜨기 빼주시고 겉뜨기 주시고. 자, 이렇게 떠주고 나면 시작 마커를 기준으로 요게 조금 헷갈리시는 거잖아요. 원래는 자, 이렇게 다 떠주고 나면은 뒤집어서 반대쪽에서 이제 겉뜨기가 다시 두 줄이 걸리게 되기 때문에 안뜨기에 다시 실을 걸어주시면서 겉뜨기를 떠주시잖아요. 근데 원통 형태에서는 그게 아니고 지난번에 이제 내가 진행했던 편물을 다시 한번 가는 형태잖아요. 뒤집어서 뜨는 게 아니라. 그래서 보시면 자, 요까지는 실을 걸어주는 게 맞죠. 걸어주고 마커를 넘기게 되면 여기서부터는 안뜨기에는 두 줄이 걸렸는데 겉뜨기에 줄이 안 걸려 있잖아요. 그러면은 브리오쉬를 해야 되면 두 줄, 두 줄, 두 줄이 걸린 상태의 거를 떠주고 안 걸린 거에는 줄을 걸어주는 형태가 돼야 되는데, 자, 보시면 마커를 기준으로 여기 지금 실이 걸려 있죠? 이쪽에 안뜨기. 자, 그렇게 하고 나면 실을 한 바퀴 감아서 앞으로 빼줍니다. 겉뜨기에 실을 감아주기 위해서 막 겉뜨기에 실을 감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보시면 안뜨기를 이제 빼주려고 실을 앞쪽으로 해줬고 여기서 실이 뒤로 가주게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감아서 다시 앞쪽으로 실이 다시 앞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실이 다시 앞쪽에 위치했으면 이번에는 겉뜨기를 넘겨줍니다. 그리고 실을 다시 안뜨기로 바꿔서 이번엔 두 줄이 걸린 안뜨기를 떠줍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겉뜨기에 두 줄이 걸려있기 때문에 다음번 마커를 지났을 때는 원래 뜨시던 대로 겉뜨기에 두 줄, 안뜨기에 다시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제가 조금만 더 떠볼게요. 자, 이번에 이렇게 떠주고 나면 자, 겉뜨기 그대로 빼주시고 다시 실을 앞으로 안뜨기를 떠준 상태에서 실을 그대로 두시고 겉뜨기를 그대로 빼줍니다. 빼주고 다시 실을 안뜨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해주시고 안뜨기를 떠줍니다. 그리고 다시 겉뜨기를 빼고 안뜨기를 떠줘야 되니까 실을 앞으로 돌려서 안뜨기를 떠줍니다. 이렇게 조금 더 떠볼까요? 컨티넨탈로 하면 조금 더 쉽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있을 때 겉뜨기 빼주시고 안뜨기, 자, 겉뜨기 빼주면서 실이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가죠. 안뜨기 떠주시고 컨티넨탈로 뜨게 되는 건, 자, 보시면 앞에 있을 때 겉뜨기 그대로 빼주면서 실이 걸리고 그대로 안뜨기 떠주시고, 자, 앞에 실이 있습니다. 겉뜨기 그대로 빼주면서 실이 이렇게 걸리게 되겠죠? 안뜨기 그대로 떠주고 겉뜨기 다시 안뜨기 떠주시고 그 상태로 겉뜨기 걸어주시고 안뜨기. 원통 형태를 뜨실 때는 겉뜨기에 걸으셨다가 안뜨기에 걸으셨다가 이렇게 두 줄이 걸리면 떠주시고 두 줄이 걸리지 않은 건 걸러서 한 줄 걸어주시고 이렇게 쭉 떠줄게요.
자, 이렇게 마커까지 다 떠주시면 마커를 넘겨보면 겉뜨기에 두 코가 걸리게 되죠. 마커를 사이로 요 안뜨기와 겉뜨기 요 두 코는 동일하게 진행돼요. 두 줄이 걸렸으면 둘 다 두 줄이 걸렸고, 여기를 떠줬으면 이쪽도 떠줄 차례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 보면 마커를 사이로 약간 모양이 다르게 나와요, 편물이. 근데 별로 눈에 티가 나진 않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하시고, 다시 이제 마커를 지났을 때 겉뜨기에 두 줄이 걸리게 되죠. 그럼 처음과 동일한 방법으로, 자, 세 번째에서는 처음과 동일한 방법으로 겉뜨기는 그대로 떠주시고 안뜨기에 한 줄이죠. 그럼 다시 안뜨기에 줄을 걸어주는 거예요. 줄을 걸어주시고 줄이 앞으로 있는 상태에서 안뜨기 빼주시고 겉뜨기 떠주시고, 그러면 이제 안뜨기에 두 줄이 걸리게 되죠. 자, 안뜨기 빼주시고 앞에 있는 상태로 겉뜨기 떠주시고, 컨티넨탈로 해볼까요? 안뜨기 빼주고 겉뜨기 떠주시고, 안뜨기 실이 앞에 있습니다. 안뜨기 빼주시고 겉뜨기 떠주시고, 계속 이거의 반복이에요. 보시면 또 이렇게 쭉 떠주고 나면 마커 이렇게 쭉 돌아왔을 때 마커를 지나면 다시 겉뜨기에 한 코만 걸려있죠. 그럼 다시 아까처럼 겉뜨기에 한 줄 걸어주면서 안뜨기 떠주고, 이렇게 반복입니다. 생각해 보시면 두 줄을 같이 이렇게 올려서 떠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모양이 생기는 것 같아요. 브리오쉬를 뜨시면 약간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저는 지금 하프 브리오쉬를 뜨고 있어서 <laughs> 브리오쉬는 실제로 이런 비슷한 모양이 나온답니다. 이렇게. 그럼 오늘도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